특허의 법적 성격이 무엇이냐. 사실 근데 이게 완전히 법 외적인 게 아니라 그 삼 번에 보세요. 제가 목차해 놓은 거 보시면은 관세법 기본 통칙 백칠십사 다시 공 다시 일 조래잖아요. 백칠십사 조를 설명하는 기본 통칙이란 뜻인데, 일단은 일 번에도 그렇고 이 번에도 그렇고 뭐 다 길게 쓸 필요 없습니다. 이거 뭐 두 개로 나눌 필요도 없고 딱 네 글자만 잘 쓰시면 돼요. 무슨 행위? 재량행위 동그라미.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 문제가 왜 주어졌는지를 알아야 돼요. 이 번에 특허의 기준은 무슨 말과 같다? 특허의 요건과 같다. 여러분, 허가와 같은 거는 요건을 갖추면 반드시 해줘야 돼요. 응? 음식점 이런 거 요건 갖추면 반드시 해줘야 돼요. 그런데 특허는 이 번에 있는 요건을 갖추어도 삼 번의 재량행위라는 성격 때문에 안 해줘도 된다라는 논의예요. 그래서 이게 이 문제에서 같이 나오는 거예요. 그 요건 중요한데 그게 뭐 어쩔 거냐? 세관장이 싫으면 안 해주는 거예요. 요건이 맞아도, 기준이 맞아도 세관장의 재량이기 때문에 안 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삼 번의 괄호 일 번 보세요. 특허는 세관장의 재량행위로서 첫 줄의 끝에 뭐예요? 특허 요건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관세행정 목적에 부합되지 않으면 특허를 아니할 수 있다. 그렇죠? 그 얘기예요. 그래서 왜 갑자기 특허 요건이랑 이 문제가 같이 나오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.